수능 볼 때 꼭 신분증 가져와야 돼요.
와, 애들 다 공부해. 지금 수능 시험장으로 가고 있어요. 근데 좀 늦어가지고 좀 더 빨리 뛰어. 아까 지나가다가 엄마가 잘하고 오라고 했는데 <laughs> 지나가는 자전거 탄 아저씨가 화이팅! 이래가지고 아, 좀 당황하긴 했지만 수능은 누구에게서나 응원을 받을 수 있다.
생기부 어떤 학생이에요?
저요, 저요, 저요.
선생님 혹시 생기부 필요할 때 앞장만 필요해요? 그쵸. 굳이. 이쪽으로. 어딘지 알지 저기?
네. 감사합니다.
진짜 정신문에 도대체 어디에 놓고 다니는 거야?
아, 너무 행복해.
일 층 다시 가야 돼. 우리 몇 번 거기 어딘지.
어. 다행이야. 만약 담임쌤이 안 오셨으면 난 몰랐어.
아니 그냥 너희 엄마 그냥 오실 거야?
그러니까.
야, 이거 어디야?
삼구공.
야, 왜 안 해, 애들? 일 호.
어, 여기 있다. 나 십사야. 어, 역시 또 옆반. 옆반.
나 십오. 야, 우리 옆반 아니야.
아, 그래?
아, 층 달라. 나 삼 층임.
어.
난 이 층이고.
어떻게 알아?
<laughs> 여기 아까 나 봤어.
아, 삼 층.
어, 나
어, 어, 왜 제일 높은 삼 층이야?
야, 너, 너 십사야?
야, 니 뭐야? 수험번호?
나 육 번.
육 번이라면 우리 어떻게 알아?
저기.
독립이 어디?
시험, 아, 육 시험지? 아.
아.
이.
아.
나 여기. 선생님, 제가 할게요. 여기. 여기.
울어.
네가 쿵쿵, 네가 쿵쿵거려.
몰라, 쟤도 뭐 놓고 왔나 봐.
얘가 얘가 쿵쿵거리면 네가 뭐지 하면
울지 마, 친구야.
아, 모르지. 이미 울었어.
여기 아니야?
여기 옆에야.
아, 근데 여기 십구잖아.
아, 그럼 믿지 말든가.
아니, 십구잖아. 믿지 않는 게 아니라.
수능 볼 때 꼭 신분증 가져와야 돼.
아, 그니까요. 신분증 안 챙기는 새끼 어딨어요, 세상에.
<laughs> 저 신분증 안 갖고 와서 <laughs> 아니 엄청 울 뻔했는데 진짜.
아, 진짜? 뭘 뻔해. 멀쩡했으면서.
아니야, 진짜 울 뻔했어.
어, 야, 우리 바로 그래도 바로 밑반임.
심장이 발랑발랑발랑발랑.
야, 네가 울, 내가.
만약에 신분증 안 갖고 오면 이렇게 생활기록부를 떼면 돼요.
아!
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.
야, 나 지금 친구가 여기 발이 빠졌는데 넌 걱정도 안 해주냐? 너 진짜 쓰레기구나.
걱정하지 마.
뭘 걱정하지 마요. 난 네가 제일 걱정돼, 지금.
그래서 이거 했잖아.
아, 나 진짜. 애가 왜 이렇게, 애가 왜 이렇게, 뭐냐, 애가 왜 이렇게 칠칠맞니?
<laughs> 아, 어쩔 수 없잖아.
화장실 없어. 아니.
아, 나 또 마려워. 와, 애들 다 공부해. 이제 막 수능 끝나고 버스 타고 집에 가고 있어요. 그 반 들어가자마자 완전 싹 다 조용해요. 싹. 완전 조용해서 막 말소리도 못 낼 것 같고 엄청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완전 그럴 정도로 진짜 평소 분위기랑 진짜 완전 달라서 진짜 몇 년 동안 공부했지? 육, 구, 십이 년 동안 공부하면서 최대 관문인 시험이 수능이잖아요. 그 수능이 전 끝났습니다. 국어랑 수학 보고 나면 이제 밥을 먹거든요. 도시락도 밖에 나가서 야외에서 먹고 또 그렇게 많이 먹고 막 오히려 <laughs> 들어가라고 늦게, 늦게 먹어가지고 막 그래가지고 막 그러고 그런 경험도 하고 재밌다면 재밌을 수 있지만 수능 간절하신 분들은 처음에 막 가는데 막 울고 막 뭘 놓고 와서 그런 수능을 보려면 수험표랑 꼭 그 개인 정보가 된 학생, 학생증 말고 청소년증이랑 주민등록증 이게 두 가지가 제일 필요, 필요하대요. 근데 제가 수험, 수험표만 있어야 하는 줄 알고 수험표만 가져간 거예요. 그래서 와 진짜 큰일 났다 막 그러면서 막 저도 막 울기 직전이었는데 거기서 담임 선생님께서 그 시험장에 응원을 하셔가지고 딱 가자마자 선생님 저 어떡해요 막 이러면서 딱 그렇게 얘기했었는데 쌤이 가서 본관에 가서 생기부 떼달라고 하라고 해가지고 뗐더니 진짜 되더라고요. 진짜 수능 보시는 분들 정말 수고하셨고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.